이거 맛있다. 아니 나도 이제 알아서 이제 아니까는 안 해. 내가 해보지 그전에는 어떻게든지 해가지고 우리 아들이 열심히 잘해줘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안 해요.
이게 웬일인가요? 와.
집안일이에요. <laughs>
<laughs> 어우, 아이들 좋, 좋으신데요? 네. 저 어제 콘서트 혹시 보셨나요?
네.
어, 어제 어떠셨어요?
어제요?
네.
어, 황홀했어요. <laughs>
아, 감동 그 자체였죠, 또. 오늘도 혹시 보시나요?
다 바뀌었어요, 어제.
어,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보시나요?
오늘도 봐요.
오늘도 보시는군요. 네. 자, 우리 임영웅님한테, 자, 사랑의 표현 좀 해주세요. 사랑의 표현.
영웅아, 사랑해.
네, 하트로, 네, 사랑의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 집 노래를 부를 텐데, 자, 이 집 노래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순간을 영원처럼. <laughs> 순간을 영원처럼.
네? 아, 순간을 영원처럼 좋아하시는군요. 네. 자, 우리 임영웅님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라고.
네.
너무 힘드니까.
아, 그렇죠. 네. 자, 오늘 콘서트장에서 만약에 소원이 있다면, 네.
소원이 있다면 손 한번 잡고 싶어요.
손 한번요. 네. 아직 손을 아직 못 잡았나요?
인천에서 잡았어요.
네. 손보단 더, 또 과한 걸 또 원하시죠, 또.
안아주고
포옹이라든지. 네, 포옹이죠. 네. 네. 자, 우리 임영웅한테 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트. 영웅님 하트. 네. 네, 오늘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네. 이야. 자, 두, 자, 두 명 들어가, 두 명, 두 명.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얼씨구 나는 영웅에 들렀고, 티켓 없는 영웅시대 언니는 집에서 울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
네. 자, 자, 이거 누가, 누가 그리신 거죠? 아, 어우, 그러세요? 네.
언니가 양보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그렸다고.
<laughs>
어, 진짜 그린 사람이 가야 된다고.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도 울면서 가지고 왔어요. <laughs>
네. 어제 콘서트 보셨나요, 혹시?
아, 어제 못 봤어요.
아, 오늘 보시는군요.
네네네.
네. 자, 오늘 많이 설레시고 기대가 되시죠?
어, 지금 막 들떠 있잖아요. 기분이 엄청 들떠 있잖아요.
네. 네. 자, 만약 오늘 소원이 있다면 어떤 소원이 있을까요?
어, 직접 손 좀 만져보고 싶긴 하지만 못 만져봤어요.
아, 소녀 아직 안 만져봤나요? 아, 꿈속에서라도 혹시.
근데 영웅이가 이걸 봤으면 좋겠어요.
네. 아, 꼭 볼 겁니다. 자리가 어디신가요, 자리?
네. 자리는 그 어디지? 콘솔 앞에.
아, 그러세요? 볼 것 같은데, 이 정도면요, 또?
그래요? 어, 화이팅! 영웅아, 사랑해.
네. 아, 사랑해. 자, 자, 우리 임영웅님한테 저기 한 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 영웅아.
네.
어, 어, 갑자기 막 너무 떨리는데?
아, <laughs>
<laughs> 어? 어, 우리 전원주택 기승전 웅 식구들한테 놀러 좀 와세요.
네. 어, 네. 자, 사랑의 표현 좀 해주세요. 사랑의 표현. 네, 하트, 하트, 네. 네. 안녕하세요. 잠시 보여주시겠어요? 네, 순간은 영원처럼. 네, 감사합니다.
임영웅
잘 놀고.
아.
이용하실 때는 저희가 이 조에서는 한 조로 보여주시고 우측에 있는 가까운 그 순간부터는 현재 두 군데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두 군데로 분산해서 저희.